회음부 주변이 찌릿찌릿하신가요? 앉아있을 때마다 화끈거리고 욱신거리는 통증이 계속되시죠? 산부인과 가셨는데 염증도 없다고 했을 겁니다. 비뇨기과도 가셨는데 문제는 전혀 없대요. 통증의학과 가서 주사도 맞아보셨죠? 복부 씨티까지 찍으셨는데 검사 결과는 항상 이상이 없다고 나와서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은 계속 통증을 느끼고 평생 이렇게 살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을 느끼고 계실 텐데요. 여러분이 겪고 있는 증상은 음부신경통이라는 질병입니다. 염증도 없고 검사상 이상도 없는데 통증이 지속되는 건 생식기 주변을 지나는 감각신경이 몹시 예민해지고 약해졌기 때문이에요. 신경이 약해지면 작은 자극에도 과도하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앉아있기만 해도 화끈거리고 가만히 있어도 욱신거리기도 합니다. 이런 분들은 냉이 많거나 소변을 자주 보거나 하복부가 묵직한 증상도 함께 나타납니다. 그리고 생리 전후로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방광과 자궁이 약해졌다는 것과 관련이 있는 그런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약해진 방광, 자궁, 그리고 회음부 주변의 감각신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면 이 병은 개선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받으신 치료로 변화가 없으시다면 이제 한의원 치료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희열린한의원 허주원장이었습니다.